자, 이렇게 움푹 꺼진 눈은 어떻게 교정을 할까요? 그냥 지방이식만 하면 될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꺼진 눈이 지방이식만 해갖고는 낭패를 볼 수가 있다. 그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저는 오직 눈성형 하나만 20년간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시면 눈이 꺼졌습니다. 이런 저는 정말 전국에서 난해한 눈을 가지신 분들은, 정말 잘못된 눈 쌍꺼풀 수술에서 실패하신 분들은 저한테 한 번은 다 왔다 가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상담 많이 오시는데요. 이렇게 꺼진 눈을 가지신 분들이 그냥 오시면 좋은데 한번 지방이식을 받고 눈이 안검하수가 심해져서 오시는 분, 아니면 꺼진 게 더 심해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그냥 보기에 지방이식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왜 그게 쉽지 않을까요? 물론 지방이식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경우도 적지가 않고요. 또 눈꺼풀에 지방이식 말고도 필러 제품, 콜라겐, 칼리전이라고 하죠. 콜라겐 제품을 넣어서 효과를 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만, 문제는 눈 뜨는 근막이 손상을 받아서 음압이 형성돼서 이렇게 꺼지는 경우는 지방이식 말고요, 근본적인 원인을 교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즉, 눈 안쪽에 이렇게 눈 뜨는 근막이 있는데요. 이 검판이라는 연골 조직이 눈 뜨는 근막에 붙어 있습니다. 자, 근막이 올라가는데 이 사이가 벌어지면, 근막이 떨어져서 벌어지게 되면 이렇게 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눈 뜨는 근막을 잘 봉합시켜주는 방법으로 교정을 해야 눈도 잘 떠지고 편안한 눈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 지방이식을 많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벌어진 틈새가 더 벌어져서 눈이 더 안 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꺼진 것도 실제 교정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방이식을 하기 전에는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분은 지방이식하지 않고 이렇게 수술한 지 불과 2주밖에 되지 않았지만 둥근 눈매 자연스러운 눈으로 교정을 했는데요. 잘 보시면 눈을 좀 편안하고 둥글게 뜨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눈이 기울고 보시면 눈이 이쪽으로 기울었죠? 좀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기운 눈을 좌우로 펴서 둥글게 떠지도록 교정하면서 눈 안쪽에 있는 눈 뜨는 근막이 눈꺼풀에 있는 검판이란 연골 조직과 연결돼서 이렇게 잘 접혀 들어가면 눈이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사례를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런 도예 사진입니다. 이 도예 사진을 보면 눈 옆모습입니다. 이렇게 복잡합니다. 눈을 뜰 때 접혀 들어가면서 눈꺼풀이 살짝 덮어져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 기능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움푹 꺼진 눈을 자연스럽고 예쁜 눈으로 만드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흔히 타병원에서 실수하기 쉬운 사례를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